안녕하세요. 배재한입니다. 오늘 제가 조금 희한한 복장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됐습니다. 이게 왜 이런 복장이 나왔냐면요. 시티세븐 창원의 2층에 보면은 지오 송지오라고 옷가게가 있어요. 거기에 제 고등학교 후배가 하는데 그 친구가 예전에 그 매장을 사서 운영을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진주에 혁신도시가 생겨서 롯데 아울렛에 간다 했어요. 몇 년 전에. 그래서 제가 말렸거든요. 야, 인구 105만의 창원에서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성공을 해야지. 거기 간다고 그게 뭐 나오냐. 롯데 아울렛이라는 큰 그걸 믿고 들어갔다가 몇 년 만에 돌아왔어요. 쫄딱 망해서. <laughs> 그래 다시 돌아와 가지고 지금 이제 2층에 오픈을 했어요. 오픈했는데 제가 저녁을 먹고 운동하고 바람 쐬러 가다가 보니까 가게가 열려 있어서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오늘 그거 얘기 나왔잖아요. 뉴스. 홍콩에서 지금 송환법 관련 문제로 시위가 한참 중이잖아요. 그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시위를 하는데 거기서 우리의 영원한 형님, 우리의 영원한 따끄 주윤발, 영웅본색 대단했습니다. 1970년대, 80년대생들은 알 건데 중고등학교 때 영웅본색 나오고 막 이랬으면은 어마어마한 영화였죠. 그래, 영원한 우리의 영웅이 다시 오늘 또 홍콩 시위, 복면금지법 이런 거에 항거하기 위해서, 저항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나와서 시민들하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친근한 모습을 보여서 그런 모습을 보였다고 그럽니다. 예전에도 한번 그 중국 관련해서 그런 이제 자유민주 시위에 참여를 한 적이 있죠. 그때 중국의 압박을 받고 어떡하냐 그랬는데 주윤발이 쿨하게 얘기를 했대요. 돈 조금 적게 벌면 되지 뭐 이렇게 했습니다. 대한민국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광화문이 지금 연일 뭐 사람들로 가득 차 있죠. 청와대 앞에서는 지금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움직입니다. 기독교 단체에서 지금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양인데 종교가 개입돼서 그런지 쉽게 또 정부 측에서도 뭘 어떻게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자유민주주의 기독교 정신이 어느 정도는 가미되어 있는 거거든요. 저는 뭐 기독교는 아닙니다만은 그런 분들의 이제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상당히 존중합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또 예전에 비해서는 금값이 한참 막 오르던 데 비해서는 지금 조정을 조금 받고 있거든요. 그런 영향도 있을 거고, 저의 주 고객층 분들이 아마 광화문에 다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광화문에 올라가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합니다. 자, 배재한의 금토크 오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9월 말에 주문한 실버바가 있거든요. 실버바가 오늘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실버바 200개, 300개 이렇게 언박싱 간단하게 해서 그렇게 막 보여드리고, 시간이 되면은 그 다음에 요즘 골드바, 실버바를 사는 트렌드 있죠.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all I feel is blue, black.
자, 이제 마스크를 벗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옷 이거 조금 희한하죠? 희한한데 뭐 요즘 트렌드가 이렇대요. 그래서 지금 에어컨을 빵빵하게 켜놨는데도 약간 아직 실내라서 듣기는 더워요. 더운데 뭐라 그래야 됩니까? 제가 협찬 받은 건 아닙니다. 또 후배한테 제가 또 옷을 사줬으면 사주지, 홍보를 하기 위해서 잠시 지금 제가 입어주는 겁니다. 지호 송지호라고 그 유명한 디자이너 그 있습니다. 보시고 실버바가 여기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해서 한국금거래소 본사에서 저희 지점으로 내려와요. 그 다음에 진해하고 창원을 제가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진해 뭐 편하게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뭐 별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발렉스 요원들 있죠. 그 전문적으로 하는 현금 수송이라든지 귀중품 수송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들이 와요. 이렇게 해서 이 굉장히 이제 무겁죠. 여기에 보통 한 20kg에서 24kg 정도 이렇게 해서 가져와요. 여기는 지금 20kg인가요? 예, 20kg 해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해서 와요. 대량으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은 어느 정도 그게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련 번호들이 있죠. 일련 번호들이 있고 한국금거래소 이렇게 내려와요. 저희한테 내려올 때도. 네. 여기는 안에 보시면은 이제 실버는 산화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비닐로 패킹을 하고요. 다시 또 플라스틱 케이스에 넣고, 다시 여기 종이 케이스에 넣고, 보증서도 이렇게 넣고, 다시 이렇게 이제 한 4중 정도로 하는 거죠. 이렇게 하더라도 뭐 이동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이제 그렇게 됩니다. 또 제품이 이제 제대로 왔나 하면서 이제 우리 직원들이 하나씩 전부 다 검수를 합니다. 이렇게 일련 번호하고 맞나 안 맞나 이렇게 하고, 워낙 많은 수량들을 주문하기 때문에 때로는 이게 일련 번호하고 얘가하고 다른 경우도 아주 간혹가다 한 개씩 생겨요. 그럼 그때는 말씀을 주시면 다시 이제 보증서를 발급해서 드립니다. 실제적인 거는 뭐 실버바 자체가 중량이 딱 검증돼 있고 이렇기 때문에 별 그건 없죠. 그 옆에 것도 하나 까볼까요? 보시면은 이제 이 정도 물량을 또 하려고 그러면 또 우리 실장님이 옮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고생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버바 수량을 이제 본점 다음으로 제가 조금 많이 들고 있는 편인데요. 여기 밑에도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가 빈 거라 그러면은 여기가 하중을 지지를 못해요. 그래서 박스가 다 뭉개지겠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것도 하나 꺼내 볼게요. 자, KJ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네요. 번호가 나오고, 똑같아요. 또 어떤 분들은 보면은 예, 실버바 상태가 뭐 어떻게 보면 80만원, 90만원이 되는 고가의 상품인데 뭐 어쩌고 저쩌고 스크래치가 있니 없니 하는데, 그런 골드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금지금, 금지연 상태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완전하게 정말 생각 새 차 나오듯이 깔끔한 그런 형태는 아니거든요. 물론 최선을 다해서 이제 깔끔하게 하는 편이죠. 근데 약간의 스크래치라든지 흠이 나 있다 해서 그게 이상이 있는 건 아니니까 너무 예민하신 분들도 한 번씩 있거든요. 그러니까 새 제품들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존에 이제 저희들이 갖고 있는 것도 또 있죠. 갖고 있는 것도 있는데 여기에 이제 들어가죠. 이게 탁 들어가면 되는데, 아, 이게 무거워서 못 듭니다. 이거. 여기에 그냥 일반적으로 평이하게 들어갈 수 있는 박스를 저희들이 준비했는데 26kg 정도 들어가요. 여전히 박스 한 개 얼마 하냐, 막 이렇게 몇 개 들어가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 박스도 있다는 거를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저기서 위에 스티로폴이라든지 이런 거를 빼면은 또 한 30kg 이상도 들어가요. 근데 너무 무거워서 저기 들지를 못해요. 30kg 정도 넣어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오늘 금시세하고 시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old price, US 달러 기준으로 1온스당 금 가격을 나타낸 거거든요. 지금 단기에 이 정도로 급등을 했고 여기서 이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무역 협상 관련해서 중국의 실무 협상단을 불러서 뭐 타결이 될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은 안전자산인 금 쪽으로는 약간은 수요가 덜 몰려요. 그래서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렇게 빠진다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그 시대라든지 그 시세의 흐름에 따라서 가는 거지, 그거는 뭐 별 다른 그건 없어요. 요거는 유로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보시면은 gold price 유로 돼 있죠. 유로를 기준으로 해서 1트로이 온스당 금 가격입니다. 최근에 고점을 돌파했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급등을 했다가 내려오기 때문에 이게 더 내려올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어쨌든 고점은 돌파했다는 거, 요걸 보시면 되고, 유로는 굉장히 뭐 강한 편이죠. 뭐 나중에 한번 쭉 들어가서 gold price 해가지고 검색을 해서 보시면은 뭐 영국, 일본, 캐나다, 호주 뭐 할 거 없이 우리나라들보다 더 선진국들도 자국 화폐 기준으로 금값이 돌파를 했습니다. 지금은 단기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 거고요. 최근 트렌드를 이렇게 보면은 금값이 상승을 했다가 고점에서 어제만 해도 뭐 그제 계속 내려왔다가 또 갑자기 급반등을 시켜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내려가나 이렇게 했는데 또 올리고 또 내려왔다가 또 올리고 지그재그로 이렇게 파동이 형성되고 있거든요. 최근 들어서는 요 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한 4%, 3% 그 정도밖에 하락을 안 해요. 그런 다음 다시 또 치고 올리고 하는 이런 과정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 매수를 기다리는 사람들한테 조금 기회를 안 주는 경향도 있는데 오늘은 지금도 조금 내리고 있으니까 내일은 이 추세로 가면 아마 더 내리겠죠. 저가를 노리는 분할 매수를 하는데 굉장히 또 유효하겠습니다. 실버바도 여전히 큰 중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하시는 분들은 2개씩, 3개씩, 5개씩 이렇게 저한테서 계속 주문이 들어오고 있으세요. 폭발적으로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차분하게 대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Gold Price South Korea 한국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단기간에 급등을 한 게 맞죠? 맞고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이 온스 기준입니다. 31.1g, 8.2933돈이죠. 최고가는 여기 남아 있습니다. 다른 선진국들이라든지 뭐 경제 위기를 겪고 있는 나라는 한 말할 것도 없고요. 이미 몇 배나 상승을 해버렸으니까 그렇습니다. 여기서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분할 매수로 차츰차츰 차츰 준비를 하시면서 추가 상승을 노려볼 만하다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유로화 기준으로 실버 가격을 나타낸 겁니다. 요거 최고가 있을 때가 2011년도 12년도 이때죠. 이때 유로화 기준으로 1트로이 온스당 34유로 근방이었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최근에 17유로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조정받고 있는 거죠. 요걸 기준으로 보면 유로화 기준으로는 은값이 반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회복을 한 거죠. 달러 기준으로는 3분의 1 가격 정도밖에 안 왔거든요. 1트로이 온스당 50불, 지금 17불 이 정도까지 밖에 안 왔으니까 그거를 참고로 하시면 됩니다. 한국금거래소 골드바, 주요 골드바 가격을 한번 보실게요. 1kg 골드바가 6,610만 8천원 이렇게 나옵니다. 100g이 662만 4천원, 10돈이 250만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최근에 인기 있게 찾는 거 금주화 캐나다 달러로 50달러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211만원 이렇게 동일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캐나다 메이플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아무래도 많은 나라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캐나다 maple leaf bullion 주화 이렇게 되는데 50유로 표시되어 있죠. 그럼 이 법적으로 액면가를 기입한 거는 캐나다에서 인정하는 돈이거든요. 돈인데 금으로 만든 돈이에요. 이게 금인지 돈인지 참 그렇죠. 예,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조금 전에 이렇게 드리는 이유가 금인지 돈인지 판단하는 거, 이런 부분들 에서 힌트를 한번 잡으셔가지고 나중에 움직일 때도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실버바 가격이 현재 85만 4천원. 최근에 최고가가 96만 6천원 같습니다. 한국금거래소 실버바 기준으로. 주로 거래되는 거는 한국금거래소는 1kg 단위로 거래가 되는 거죠. 어떤 분들은 100g 단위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 500g 단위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취향인데 투자하기 좋은 실버바는 1kg 실버바가 주력입니다. 단가가 아무래도 싸거든요. 요거 곱하기 2 하면은 85만 4천원보다는 위에요. 얘는 곱하기 10개 하면은 94만 원이 나오잖아요. 단가가 비쌀 수밖에 없죠. 10번을 만들고 10번을 깎고 10번을 포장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작은 단위로 하시려 그러면은 정말 위기 대응이나 베네수엘라나 아르헨티나 정도 됐다 그러면 이게 쓰일 수도 있겠죠. 이 나라에서는. 그때는 차라리 메이플 불리온 주화라든지 아니면은 이글 주화, 이거를 사시는 게 낫습니다. 계산을 그람당 해보시면은 85만 4천원 나누기 1000 하시면은 그람당 854원 이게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찬가지로 31.1g 곱하기 25개 들어갑니다. 그러면 777.5g 나누기 69만 7천원 나누기 조금 전에 말씀드린 777.5g 이렇게 해보면 그람당 단가가 나와요. 1kg 실버바보다는 얘네가 프리미엄이 붙어 있죠. 가격이 더 한 6, 7% 붙어 있을 거예요. 얘보다 또 한 6, 7% 붙어 있는 게 이글 가격이에요. 이글은 20개가 한 튜브로 들어가 있습니다. 20개 한 튜브가 25개 튜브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500온스 몬스터 박스로 나갈 때 말입니다. 이거는 25개짜리 한 튜브가 20개가 들어가 있어요. 튜브가. 그러면은 500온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둘, 넷, 여섯 개. 아까 조금 전에 본 실버바하고 비슷한 거죠. 이게 제가 창원 마산 내서에서 매장을 오픈해서 창원에 이렇게 통합해서 조금 크게 오픈을 했거든요. 그때 내서에서 할 때가 최소 한 5년? 많을 때는 한 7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 전에 이렇게 했는데 그때 실버바를 매수한 분이 뭐 자금이 필요하셨는지 가지고 저한테 다시 팔았어요. 요거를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5년 전, 7년 전에 실버바 상태가 어떤지 저도 처음 열어보거든요. 궁금합니다. 직원들이 해놓은 건데 잠깐만 한번 비춰주실래요? 요것도 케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한국금거래소 하고 보증서 나왔죠. 여기는 한국조폐공사 사장 해가지고 보증서가 있네요. 이게 홈페이지에서 지금 품절됐다고 나오는 한국금거래소 한국조폐공사 실버바예요. 그 당시에는 99.99% 이거 49이라 그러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1년 번호 있고 지금 이 상태로는 항상 뭐 한 3% 정도 비싸게 팔렸죠. 그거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최소 5년 7년 정도 된 상품들인데 깨끗하네요. 포장 상태라든지 보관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거예요. 한 번 더 볼게요. 옆에 거도 그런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약간 끝부분이 까맣게 살짝 살짝 변색된 부분이 있네요. 이 부분은 제가 들어보니까 특별하게 뭔가를 뭐 따로 뭐 보관하고 뭐 이런 그런 거는 없대요. 그냥 있는 상태로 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몇 개 한번 더 볼까요? 요게 지금 6개가 들어온 것 같아요. 상태가 굉장히 양호하네요. 양호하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6개가 있네요. 나중에 또 주인을 만나서 이제 좋은 분들한테 가겠죠. 좋은 분들한테 가고 그분들이 나중에 미래에 또 뭐 작은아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또 제 역할들은 그걸로 또 되는 거죠. 예. 여기 보시면은 또 뭐 신한은행 골드바라든지 신한은행을 통해서 판매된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그 LS 니코동제령, 경남은행, 한국금거래소, 경남은행을 통해서 나간 LS 10g짜리예요. 요것도 뭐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것도 조폐공사 이제 오록 골드바 케이스만 이렇게 해서 왔더라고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뭐 그 금 자체에서는 그게 없죠. 여기 보시면 AU하고 99.99 해가지고 보이죠. 여기 잠상효과라 그러는데 요거를 한국금거래소 골드바에서 최근에 이제 지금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신형 골드바에는 100g이라든지 10돈이라든지 요런 뒷면에 보면은 요런 마크들이 있습니다. 요걸 왜 보여드리냐면 옆에 이거를 흔히 덩어리금 막금이라고 얘기하는데 요즘 골드바나 실버바를 거래하는 트렌드가 있어요. 트렌드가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 이거를 사시는 분들도 있죠. 있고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실제적인 거는 금 자체의 함량을 인정을 못 해요. 그냥 막 찍어가지고 나온 거 막금, 덩어리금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실제로 매입을 할 때는 굉장히 많이 차감을 하고 해요. 판매되는 브랜드 있죠. 좋은 브랜드는 높은 가격으로 팔리거든요. 제일 비싸게 팔리는 게 한국금거래소 그 골드바하고 실버바하고 한국조폐공사 실버바 이런 거. 그다음 신한은행, 은행에서 파는 거는 가격이 한국금거래소랑 가격이 비슷해요. 매일매일 변하는 거, 초별로 변하는 환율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날 수도 있는데 그 정도는 뭐 지점들에서나 저도 다 맞춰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관이 없는데 뭐냐면은 팔 때 똑같은 금액을 팔는다, 어떤 금액이든 똑같다고 얘기하는데 요즘 트렌드는 전혀 그게 아니에요. 판매되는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위탁매매가 성행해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이 또 위탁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분들이 있죠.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새 제품 기준으로 판매되는 가격, 그걸 기준으로 해서 위탁매매 가격이 형성이 돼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한번 찾아보시면 사이트를 통해서 아마 찾아볼 수가 있으세요. 기왕 사는 거 좋은 골드바를 사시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어중간한 것보다는 한국금거래소 골드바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사서 보관을 잘하고 기분 좋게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팔 때도 그 파는 시세, 지금 현재 파는 시세에 맞게 그게 되기 때문에 전혀 이제 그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조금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팔 때 조금 비싸게 해가지고 뭐 670만 원에 팔았다. 그러면 그 판매되는 670만 원을 기준으로 매입 가격이 형성되고 위탁 판매 가격이 형성되는 거예요. 그럼 650만 원에 팔리는 거다, 똑같은 게. 그럼 650만 원을 기준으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럼 기왕 뭐 이렇게 될 바에는 나중에 그 가격을 보존받는다 그러면 좋은 브랜드의 값어치 있는 거를 확실하게 검증된 제품들을 사가지고 있는 게 훨씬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 내용은 없죠. 별 내용은 없는데 그렇다고 시기도 그렇고 또 어떤 뭐 화면에 보니까 언박싱하고 그냥 보여주고 별 말도 없는데 그게 조회수가 빵 터지고 이러더라고요. 저는 뭐 그런 것도 없고 뭐 그렇습니다. 시국이 참 혼란스러운데 저 혼자 이렇게 웃고 떠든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저도 창원 시내나 이렇게 한번 다녀보고 이러면은 굉장히 도시가 뭔가 죽은 도시 같은 느낌이 드나요? 다 그렇죠. 주변에 물어보니까 뭐 조금 뭐 안타깝고 생동감이 없는, 활력이 없는 그런 세상이 지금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너무나 이렇게 조금 그렇습니다. 다시 또 생기를 되찾는 그런 시절이 오겠죠. 저를 통해서 뭐 조금이라도 좋은 금, 확실한 금, 믿을 수 있는 금들을 또 취득을 하시고 또 미래에 뭐 부자가 된다기보다는 뭐 어떨 때 위기 때 대응할 수 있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그것으로서 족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십시오.